요한복음 3장 16절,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6절 말씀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아침을 깨운 특별한 새벽에 여러분들께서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 저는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가지고 오늘 여섯 번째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은 잘 못 느끼실지 모르겠는데요. 오늘 특별히 요한복음 3장 16절 가운데 믿는 자는 멸망하지 않는다. 믿는 자는. 종교개혁자들이 1500년대 종교개혁을 처음 시작하신 분이 루터입니다. 루터가 성경을 읽으면서 로마서 1장에서 은혜를 받았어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오늘 설교 제목입니다. 그래서 그 본문 가지고 설교해야 되는데 저 요한복음 3장 16절에 저는 이 단어 하나로 제목으로 설교하고 있어요. 믿는 자는. 여섯 번째입니다. 믿는 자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제 설교를 들으시는 분들은 특별한 은혜를 받을 줄로 믿습니다. 예. 종교개혁자들이 제일 먼저 외친 건 그 당시 기독교가 타락을 했어요. 부패했습니다. 그래서 오직 성경으로 돌아가자, 성경으로 돌아가자 그러면서 외친 것 중에 하나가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거야. 당시 기독교는요, 행위로, 공덕으로, 돈을 주고 면죄부를 사고 이렇게 기독교가 뭔가 타락한 상태였어요. 그래서 루터가 이거 뭔가 잘못돼서 성경 말씀대로 사는 것 같지 않아. 그래서 로마서에 있는 성경 말씀을 보고 성경으로 다시 돌아가야 돼. 그게 뭐냐면 믿음으로 사는 거야. 이 믿음으로란 말은 뭐냐면요, 하나님의 은총으로 구원을 받는다 그 말이에요. 내 행위로, 내 노력으로, 내 의지로, 돈을 들임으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무엇으로? 은총으로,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 뭐하고 반대되는 개념이냐면요, 행위가 아니야, 노력이 아니야, 돈을 내는 걸로 얻는 게 아니야. 내가 돈을 내는 것 때문에 지옥 가 있는 우리 아빠가 천국 가는 게 아니야.
하나님의 은총으로, 믿음으로 구원 얻는 거야 라는 외침이 종교개혁자들의 외침입니다. 그래서 저는 요한복음 3장 16절을 성경 전체를 요약해 놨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이제 제 설교를 들으신 분이 기억나실 겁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구원하시려고 계획하시고 실행하시고 하신 분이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하나님이 하신 일이에요. 여러분들이 한 일이 사실은 하나도 없어요. 전부 하나님이 하신 일이에요. 그걸 외친 사람이 종교개혁자들이고, 그래서 생겨난 게 지금 우리 개신교회예요. 오직 하나님의 은총으로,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오직 성경으로. 그 핵심의 주제가 뭐라고요? 믿음으로. 하나님이 하셨어. 그 말입니다. 그래서 제가 잠시 요한복음 3장 16절 6번 설교한 걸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하나님이 하셨어요. 누굴 사랑하셨어요? 세상을 사랑하셨어요. 세상이 누굽니까? 납니다. 죄악 많은, 허물 많은, 벌레만 또 못한 나를 사랑하셨어요. 어떻게 사랑하신지 아세요? 독생자를 주기까지. 우리가 얻은 구원은요, 사실은 공짜예요. 그러니까 값 없는 게 아니에요. 나 대신 누가 죽었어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그분의 피값으로 내가 구원받는데요. 예수님의 피값뿐만 아니에요. 예수님이 죽으셨어요. 그 제자들이 다 순교당했어요. 그 제자들의 제자들 순교당했어요. 여러분에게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오기까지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었는지 몰라요. 그 많은 사람들의 피값으로 내가 구원받았어요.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사랑하셨는데 제일 마지막 설교가 이거였어요. 하나밖에 없는 예수 그리스도를, 독생자를 뭐 하셨으니? 주셨으니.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주셨으니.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 은혜를 받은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3장 16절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기독교를 은혜의 종교라고 말합니다. 주셨어요. 그저 받았어요. 보통 우리가 은혜를 말할 때 부모님의 은혜라고 얘기하잖아요. 부모님의 은혜. 내가 달라고 한 거 아니에요. 부모님은 그냥 주는 거예요. 그냥 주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은혜예요. 그래서 기독교는 은혜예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뭐 하셨으니? 주셨으니. 이게 지난번 설교예요. 여러분, 은혜 받은 자예요. 제가 이 앞에 6월 달에 그래서 설교를 또 했습니다. 그때도 사실 저는 똑같은 설교를 하고 있어요.
은혜를 받은 자요. 마리아 설교를 했어요. 마리아가 은혜를 받았어요. 근데 마리아는 어떻게 한지 아세요? 하나님, 나는 예수를 낳고 싶어요. 하나님, 나 은혜 받고 싶어요. 하나님, 나 이렇게 하고 싶어요. 복 받고 싶어요. 하나도 준비하지 않았어요. 근데 가브리엘 천사가 와서 마리아여, 은혜를 받은 자여, 너에게 아들을 낳을 거야. 그때 마리아가, 아니 무슨 일입니까? 나는 처녀예요. 결혼도 하지 않았어요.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어떻게 있습니까? 라고 뜻밖의 반응을 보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일방적이라고요. 오늘 이 자리에 앉아 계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저와 여러분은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일방적으로 사랑하고 계세요. 할렐루야! 내가 구원 얻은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를 일방적으로 택하시고 구원하셨어요. 아브라함을 찾아가셨어요. 모세를 찾아가셨어요. 베드로를 찾아가셨어요. 바울을 찾아가셨어요. 그 누구도 하나님을 찾아올 수 있는 인간은 아무도 없습니다. 여러분, 에베소서 2장 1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에베소서 2장 1절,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말은요, 허물과 죄로 죽을 뻔하니 아니에요. 죽었던. 5절 말씀을 또 볼게요. 에베소서 2장 5절, 허물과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여러분, 죽을 뻔한 게 아니에요. 죽었던. 그래서 저기 강남의 남포교회 박영선 목사님이라는 분이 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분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 목사님이 어떻게 표현하냐면요, 죽었던을 모든 인간은 시체였다 이렇게 표현해요. 여러분, 시체가 스스로 살 수 있어요, 없어요? 못 살아요. 요한복음 11장에 보니까 나사로가 죽었습니다. 죽어서 어떻게 됐어요? 썩어서 냄새가 납니다. 그때 누가 살리십니까? 예수님께서. 우리 모든 인간은 시체였다고 말합니다. 죽었 뻔하니요. 죽었던 너희를 누가 살리셨어요? 살리는 건 하나님이 하는 일이에요. 내가 스스로 살 수 없다고요. 그래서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이 하신 일이에요. 절대로 구원을 의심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은 죽었다 깨도 지옥 갈 수 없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요. 누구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할렐루야. 너무너무 중요해요.
그래서 로마서 2장 8절 말씀을 저는 이 설교할 때마다 꼭 읽어드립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로마서, 아이고 <laughs> 제가 잘못 썼네요. 잘못 썼어요. 에베소서 2장 8절입니다. 에베소서 2장 8절 여러분 잘 아니까요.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여기 참 중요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는데 너희에게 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선물이래요. 그래서 우리가 얻는 구원은요, 하나님께서 하신 것인데 그걸 믿음으로 말미암는다라고 해요. 오늘 제목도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 그러잖아요. 이 같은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고 말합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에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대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도 믿음으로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은 이 믿는 자, 오늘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그 믿는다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가끔 이런 생각을 해요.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우리가 전도할 때 이걸 야 믿어 그러면 구원받아. 보통 우리가 믿는다고 할 때 그냥 믿어 동의로 이해하는데 그거 아니에요. 사실은 동의보다 더 큰 의미가 있어요. 제가 그래서 요한복음 3장 16절 처음부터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 모든 과정을 받아들이는 게 믿음이에요. 할렐루야. 근데 그 받아들이는 건 내가 내 믿을게, 내가 동의하는 게 아니에요. 아까 마리아 얘기했잖아요. 마리아에게 가가지고 하나님께서 가브리엘 천사가 너에게 하나님의 아들을 알 거야 라고 하니까 난 못 받아들여요. 이렇게 하지 않잖아요. 어떻게 합니까? 믿을 수 없어요. 그러니까 설명해서 믿게 하죠. 그래서 마리아가 받아들이죠. 믿음은 뭐냐면요, 하나님께서 하신 모든 일들을 내가 받아들임이 믿음이에요. 그게 내가 하는 일이 아니고 하나님이 그렇게 하도록 이끌어 가시는 것도 성경은 믿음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가끔 헷갈려. 내가 동의하니까 믿는 거고 내가 동의하지 않으면 나는 구원 못 받아. 그런 개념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이 모든 과정을 받아들이게 하는 게 믿음입니다. 아멘? 예. 근데 믿음을 여러분들 여기까지만 생각하시면은 항상 믿음을 헷갈려 하고 있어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믿음을 정리해 드리려고 합니다. 여기까지는 여러분들이 제가 설교할 때마다 너무너무 많이 말씀드렸는데 오늘은 믿음을 두 가지로 이해하셔야 됩니다. 로마서 1장 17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한번 보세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여기 본문 말씀 자세히 보세요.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대요. 믿음으로는 뭐고 믿음은 뭘까요? 이거 다른 목적이 있어요. 앞에 있는 믿음으로 믿음에 가게 한대요. 그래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했는데 앞에 있는 믿음하고 뒤에 있는 믿음하고가 다른 의미가 있어요. 앞에 있는 믿음은요, 지금 제가 여태까지 설교한 겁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주신 분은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이 하신 일이에요. 하나님께서 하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에 동의하고 있어요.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고 있어요. 사실 그 모든 일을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지만 앞에 있는 믿음은 하나님이 하는 거고 뒤에 있는 믿음은 누가 하는 거예요? 내가 하는 거예요. 구분해 보자면. 그래서 여러분들이 믿음을 둘로 나눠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둘로 나눠서 이해하시면 성경 읽을 때 훨씬 더 와닿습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구원 얻는 믿음. 예, 이건 누가 하는 거죠? 하나님이 하는 거예요. 나를 믿게 하고 구원 얻게 하는 건 내가 할 수 없어요. 죽었던 시체가 어떻게 일어나겠어요? 죽었었던 시체를 살리는 걸 구원 얻는 믿음이라고 성경은 표현하고 있어요. 요한복음 3장 16절, 로마서 1장 다 그 믿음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는 것도 성경은 믿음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또 따라하세요. 두 번째, 행함의 믿음, 복받는 믿음. 두 가지가 있어요. 성경을 읽을 때 아, 이건 복받는 믿음이구나, 실천하라는 믿음이구나, 아, 이건 하나님이 주시는 과정을 받아들이는 거구나. 두 가지가 있어요. 믿음이라고 똑같은 믿음이 아니에요. 이 믿음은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이 있고 내가 행해야 실천해야 할 믿음이 두 가지가 따로 있다는 겁니다. 이번에 목사님이 수련회 때 집회하는 걸 봤는데요. 막 얼마나 목사님이 열심히 성령 받으라고 성령 받으라고 우리 주일학교 중고등 아이들한테 막 설교하시는데 연세도 많으시는데요. 얼마나 열정적으로 설교를 하시대요. 성령 충만 받으라고 막.
주일학교에는 목사님 너무 열심히 하니까 박수를 쳤대요. 우리 목사님 잘한다. 예. 목사님 성령 받으라 그랬잖아요. 여러분, 성령이 나에게 임한 거, 성령을 받는 거, 성령이 인치신 거, 이걸 구원받는 믿음이에요. 그 다음에 성령 충만은 누가 하는 거예요? 내가 하는 거예요. 말씀과 기도로 성령 충만해요. 이건 누가 하는 거예요? 내가 하는 거예요. 성령을 보내주는 건 하나님이 하는 거예요. 믿음을 둘로 이해하라는 거예요. 하나는 구원받는 믿음, 하나는 무슨 믿음? 행함의 믿음, 복받는 믿음. 그리고 여러분들은 첫 번째 거 다 받았어. 두 번째는 좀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자, 마태복음 8장에 보면 백부장이라는 사람이 나와요. 백부장이 어떻게 하냐면요, 예수님, 우리 하인이 중풍병에 들려서 죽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가자, 가서 고쳐줄게. 그러니까 백부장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오지 마십시오. 그냥 말씀만 하십시오. 여러분, 마태복음 8장 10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아멘. 여기서 말하는 백부장의 믿음 뭐예요? 행함의 믿음이에요. 구원받는 믿음하고 좀 구분을 하시라는 거예요. 실천한 믿음이에요. 복받는 믿음이에요. 이 믿음을 자꾸만 헷갈려하고, 아, 내가 믿음 생활 잘 못하고 있는데 나 지옥 가는 거 아니야. 그거하고 이거하고 다르다고요. 믿음을 구분하고 이해하시면 훨씬 믿음이 와닿아요. 그래서 백부장의 믿음을 이만한 믿음, 믿음이 되게 크다는 거예요. 대단한 믿음을 가졌다고 칭찬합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9장에 혈루증 앓던 여인도 그래요. 내가 예수님의 옷깃만 만져도 나을 것 같다는 믿음이 있었어요. 예, 그 만졌어요. 그럴 때 예수님께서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그때 믿음은요, 구원 얻는 믿음하고 좀 달라요. 물론 딸아 네 믿음이 구원하였느니라. 사실 구원이란 용어도요, 성경에서 다 예수 믿고 천국 가는 게 구원이라고 사용되지 않아요. 요한복음 3장 16절의 그 구원, 멸망치 영생을 얻는다는 거, 로마서에 나오는 구원은 다 죽으면 천국 간다, 아니 예수님 안에서 천국을 누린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그 구원이 있잖아요. 근데 성경에 보면은요, 오늘 이렇게 혈우증 환자 고침받는 것도 구원이라고, 병 고침을 받는다도 구원이라고 표현하고 있고, 이스라엘 백성이 어디 전투를 합니다. 야, 너는 미디안과 싸워서 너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전쟁에서 이기는 것도 구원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구원이란 말도 천국 갈 때 쓰는 구원이 있고요, 병 고침 받는 것도 구원이라고 말하고요, 그 다음에 뭔가에서 승리할 때도 구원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다 똑같은 구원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믿음도 똑같은 믿음이 아니라는 걸 여러분 구분하시라는 거예요. 마태복음 14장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나와요. 제자들이 배를 타고 막 건너가는데 예수님께서 물 위로 걸어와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야, 유령이다, 유령이다 그러니까 내니 안심하라, 두려워 말라. 그럴 때 베드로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예수님이라면 저도 걷게 해달라고. 와라. 바다를 걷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바다를 보고 무서워서 빠져갈 때 마태복음 14장 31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저를 붙잡으시며 가라사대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하느냐. 베드로가 이때 가지고 있는 건 구원 얻는 믿음이 아니고 어떤 믿음? 실천하는 믿음, 행함의 믿음, 복받는 믿음. 믿음을 실천하지 못하는 거예요. 좀 다르죠? 마지막으로 마가복음 4장에도 보면 이런 내용이 나와요. 예수님과 제자들이 배를 타고 건너갑니다. 배를 타고 건너가는데 뭘 만났어요? 풍랑을 만났어요. 그때 제자들이 막 어부들이니까 살려고 발버둥 치다가 안 되니까 예수님을 깨웁니다. 예수님, 예수님, 우리가 죽게 되어사오니 예수님, 이렇게 얘기하니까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4장 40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뭐가 없느냐? 믿음이 없느냐? 이때 말하는 믿음은요, 구원받는 믿음하고 다른 거예요. 내가, 야, 여러분 인생 가운데, 여러분 가정에, 여러분의 인생의 배에 누가 타고 계세요? 예수님이 함께하고 계세요. 임마누엘 하신다고요. 그런데 목사인 저 자신도 구원 얻는 믿음은 나는 이제 죽었다 깨도 천국 갈 수밖에 없는 구원받은 자야. 구원의 확신이 넘쳐나지만 가정에 어려움이 있어요. 아픔이 있어요. 고통이 있어요. 저를 괴롭히는 어떤 사람이 있어요. 그때마다 근심하고 괴로워하고 고통스러워합니다. 내 인생의 배에 누가 없는 것처럼요? 하나님이 그랬잖아요. 두려워하지 마, 염려하지 마, 내가 너와 함께 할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목사인 나 자신도 염려하고 걱정하고 불안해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두 번째 믿음이 부족한 거예요. 구원 얻는 믿음은 분명히 나에게 있는데 실천하는 믿음, 행동하는 믿음, 복받는 믿음이 부족한 거예요. 여러분, 이 두 가지 믿음이 우리 안에 충만해야 됩니다. 그래서 성령 받은 우리에게도 성령 충만하라 그러잖아요. 예. 예수 믿고 구원받았어요. 그걸로 땡이 아니에요. 그 다음에 실천하는 믿음, 복받는 믿음, 행동하는 믿음이 있어야 우리 믿음이 온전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믿음을 구분해 놓고 생각하세요. 그래서 여러분, 첫 번째 믿음은 의심할 게 없어요. 왜? 누가 하시는 일이라고요? 하나님이 나에게 이루신 일이에요. 그래서 나는 시체에서 깨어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요. 이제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말씀을 보고 성경을 읽고 기도하고 헌신하고 충성하면서 내 믿음이 충만해야 되는 거예요. 두 번째 믿음. 그래서 로마서 1장 17절 말씀 다시 기억하세요. 여러분 읽으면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첫 번째 믿음, 두 번째 믿음이 좀 달라요. 이게 어떤 목사님이 이렇게 구분해 놓는데 제가 은혜 받고 여러분들에게 설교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우리가 매일같이 사도신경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며, 성령을 믿사오며, 영원히 살 것을 믿사옵나이다. 입술로 고백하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 사도신경의 고백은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이 내 인생에 함께 하신 것을 믿습니다. 불안에 떨고 염려하고 걱정하고 이 많은 일들 속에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는 것을 확신합니다. 그런 의미예요. 믿는다는 것은 그냥 믿습니다, 동의합니다, 이게 아니에요. 여기에 멈춰 있으면 안 돼요. 동의합니다. 창조한 건 믿어요. 예수님 오신 건 믿어요. 성령님 믿어요. 땡, 그거 아니에요. 믿으니까 내 삶은 어떤 환경 속에서든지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확신합니다. 확신합니다. 그게 믿음이에요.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립니다. 아침에 기도할 때 믿음이 충만하게 해 주시옵소서. 처음 믿음이 회복되게 해 주시옵소서. 구원받는 믿음이 충만하게 해 주시옵소서. 행함의 믿음, 복받는 믿음이 충만하게 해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그렇게 간절히 기도해서 더 큰 믿음의 회복을 가져와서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 아침을 깨워 주님 앞에 왔습니다. 내 믿음이 참으로 눈을 뜨게 해주셔서 하나님을 보게 해주시고 창조주를 믿게 해주시고 십자가에 달려서 나를 구원하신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의 복을 받게 해주신 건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 믿음에 머물러 있지 않게 해주시고 장성한 믿음이 있어서 행동하는 믿음, 순종하는 믿음, 확신에 찬 믿음으로 온전한 믿음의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